징계하시는 하나님이란 하나님께서 잘못에 대해 단순히 벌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자기 백성을 교훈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베푸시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징계를 받을 때 감사와 순종의 마음으로 받아들이며 바른 길로 돌아와야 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징계로 인하여 큰 아픔을 겪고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바른 길로 돌아와 복을 받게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에서 8절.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사랑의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징계가 하나님의 사랑임을 깨닫고 중하게 여기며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옵소서. 잠언 3장 11절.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계시록 3장 19절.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사랑하는 아들이 법에 따라 징계를 받지만 약속대로 멸망당하지 않게 하시고 그를 구원해 주옵소서. 예레미야 30장 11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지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사랑하는 아들이 징계가 나에게 유익이 있음을 알게 하시고 거룩함에 참여하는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히브리서 12장 10절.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사랑하는 아들이 징계를 통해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히브리서 12장 11절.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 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